네, 본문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분들은 예수님의 제자 하면은 열두 제자를 먼저 연상을 하게 될 줄로 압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제자만이 제자가 아니에요. 이 세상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아, 뭐 평신도 어? 주의 종들이나 무슨 뭐 제자가 될 수 있지, 응? 나야 뭐 어떻게 제자가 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바로 그 열두 제자는 바로 오늘날 그 열두 제자의 그 믿음 위에 우리들의 믿음을 세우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들도 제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구약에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이전에 구약에 있어서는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야곱이 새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받고 받았는데 야곱의 그 열두 아들이 열두 족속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의 새 이름을 받은 야곱의 그 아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으로, 육적 이스라엘 백성으로 택하신 겁니다. 지금 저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백성들 이외에는 전부가 다 이방인들입니다. 바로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진리이신 예수님이 오셨지만은 그들이 영접치 아니함으로 바로 그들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의 그 복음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은 우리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겁니다. 야곱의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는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요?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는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율법은 진리를 예표하는 거예요. 진리 앞에 먼저 율법의 그 믿음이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구원해서 홍해바다를 건너게 되는 그 구원은 육적 구원이에요. 육적 구원. 그 육적인 구원함을 받았지만은 그들은 광야에서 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모세를 따라 나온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시기를 너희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을 하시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예수님을 예표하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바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바로 그것은 영적인 영혼 구원을 예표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역사에 있어서도 육신의 구원과 영혼의 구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오늘날에 있어서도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먼저는 율법 아래서 예수 안에 부름을 받는 육신의 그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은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게 해서 우리들의 영혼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육신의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것을 잊으면은 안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바로 그 열두 사도의 그 믿음은 영적인 구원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바로 그 <clears throat> 야곱의 그 열두 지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의 구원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열두 사도의 그 믿음은 바로 영혼 구원을 예표를 하는 것이죠. 이 열두 지파와 열두 이 사도들, 열두 제자, 이 야곱의 그 율법의 믿음 안에서는 열두 지파가 서로들 자기들끼리도 싸워요. 하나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열두 사도들, 제자들의 그 믿음은 진리인 예수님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 겁니다. 하나를 이루지 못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영혼 구원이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그 열두 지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가 되는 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 진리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겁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주님과 하나가 되고 우리들 모두가 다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 첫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를 이루는 그 믿음, 그 하나를 이룬 자들이 바로 천국 백성이요 천년 첫째 부활을 통해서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 아래서는 과거에도 그러했고 오늘날에도 그러했고 서로가 서로를 불신하고 서로를 시기 질투 원망하면서 분쟁을 일삼는 바로 육에 속한 자들이다 하고 사도 바울은 그들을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의 제자가 어찌해야 제자가 될 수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우리들에게 고스란히 아주 말씀으로 증거를 해주셨는데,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면은 능히 나의 제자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율법 아래서 태어난 이 사람은요, 이 혈육에 아주 이 정에 아주 그 매여서 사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거 윤리 도덕적인 거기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아주 그 못된 사람으로 그렇게 치부를 하죠. 물론 부모와 자식, 형제 간의 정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가운데에서 있으면서 왜 분쟁하고 싸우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합니까? 정에는요, 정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 아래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윤리 도덕적인 그 사람의 율법에 의해 그 중요하지만은 거기에는 주님의 사랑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이제는 우리들이 이 세상의 율법의 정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만 됩니다. 그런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찌 해야만 됩니까? 먼저 우리들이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라도 미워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외부적으로 보이는 돌이나 나무나 무슨 뭐 그런 그 우상을 얘기를 하지만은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오직 창조주 진리의 참 하나님과 피조물, 그 중에 누구를 믿느냐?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오직 유일하신 진리의 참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내 부모와 처자와 형제보다도 창조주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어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도 그러하고, 우리들이 먼저 주님을 바로 그 섬길 수 있는 그 길은 율법의 사람에게는 없는 겁니다. 그러나 진리의 사랑 안에 있게 되면은 부모와 처자와 형제 자매들에게 있어서도 온전히 주님의 사랑으로 하기 때문에 더 아주 깊은 그 사랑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표적인 성구로 항상 말씀드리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겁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과연 자기를 부인하고 있을까요? 자기를 모르는데 어떻게 자기를 부인할 수 있습니까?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율법의 나를 모르는데 나를 부인한다는 거, 예수 믿는 사람들 누구든지 다 입술로는 다 부인해요. 다 예수님 따라간다고 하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율법의 나를 알지 못하게 되면은 나를 부인할 수가 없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또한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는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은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버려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어서 아주 하나님의 백성들의 아주 그 재물을 탈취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러죠. 이 세상 갈 때는 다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고 먼저 하나님 앞에 다 바쳐. 그러면은 복 받는다고. 그거 틀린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게 그와 같은 말씀을 받으면은 참으로 갈등이 되죠. 그러다가 덜컥 어떤 어려움을 부닥치면은 내가 말씀에 순종치 아니함으로 음, 바로 이런 일을 겪는구나. 그 아주 그냥 뭐 교회에다가 자기 소유를 다 바치는 거죠. 음?
자기 소유를 그렇게 해서 바치면은 완전히 교회의 종노릇하게 돼 있어요. 오늘날 그런 교회들 많이 있습니다. 자기들의 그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다 바치고 나서 거기에서 음? 아주 그 일하면서 근근히 그냥 밥이나 먹고 거기 나오자니 뭐 있어야지. 돌려줍니까? 안 돌려주죠. 여러분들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팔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율법에 내 마음을 다 버리라는 얘기예요. 버리라는 얘기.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것은 자기 소유를 다 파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마음에서 모든 것을 결정을 하고 어? 세상에서 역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재물을 누가 주관해요? 여러분들 마음이 주관하는 건 아니에요. 바로 그 율법의 선악간에 옳고 그름을 분별해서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거 이걸 분별을 해서 이 세상에 물질을 가지고도 쓸 때 안 쓸 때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거 이런 결정을 누가 해요? 여러분들 마음이 하잖아요. 마음이. 그게 율법의 마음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율법의 마음이 나에게 유익하면은 좋고 유익하지 않으면은 그냥 음? 배척을 하기 때문에 이게 불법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율법 아래서는 다 하나님 앞에는 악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를 부인하라고 하는 이유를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를 모르게 되면은 왜 나를 부인하라고 그래? 나 이 세상에서 아직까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좋은 일만 하고 살았는데, 아, 모든 사람들도 인정을 하고 내가 죄진 것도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 아마 깜빡 속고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에 거기에 매여 있는 것이죠. 세상의 의인이었던 욥이 매여 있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율법의 의인으로서 그 율법 아래 매여 있었던 것처럼 거기서 벗어나지를 못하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분들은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하는 것, 이게 그냥 뭐 말씀만 읽어가지고 그것이 그냥 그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나를 부인했는가 하고 돌아보면은 도로 내가 있어. 오히려 더 욕심이 차 있어.
내 안에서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못하는 자기 스스로를 볼 수 있는 것, 이건 아무나 보는 게 아닙니다. 진리의 아들들이나 보는 거예요. 그것이 드러나지 않으면 고침을 받을 길이 없어요. 드러내 주신 것이 복이야. 드러난 것은 고치라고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어둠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있습니까? 율법 아래서는 알지를 못합니다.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빛 되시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우리들 심령에 오셔서 내 율법 앞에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온갖 더러운 것들을 드러내 주시게 될 때에 괴로워 말고 감사해야 돼. 감사해야 돼. 드러내 주시고 고치라고 드러내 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님 앞에 있는 대로 직고하고 고침받으면은 새 사람이 되는데, 그것이 바로 날마다 거듭나는 것이요, 우리들이 장성하는 것이요, 장성해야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때는 열매가 맺어지지를 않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많은 열매를 맺어야만 됩니다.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영광을. 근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무슨 영광 돌립니까? 세상에 거 구해가지고 세상에 거 저가면은 음? 부자 되게 해주셨으니 영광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이렇게 부흥하게 해줘서 어느 모든 교회보다도 더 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의 교회 비교하고 남과 비교해가지고 잘 되면은 음? 복 받은 거고 영광으로 알고, 그게 영광입니까? 그런 건 영광 아니에요. 많은 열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열매는 이 세상에 맺어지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들 심령 안에서 맺어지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가 뭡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어? 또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게 세상에서 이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음 안에 율법의 내가 아닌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주시는 마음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 마음은 바로 주님의 마음이요. 그와 같은 영의 열매가 내 심령 안에서 열리게 될 때에 그 열매는 내가 아닌 오직 보혜사로 말미암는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된 자, 접붙임을 받은 자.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너희는 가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게, 않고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그걸 모르니까 그저 그냥 세상에 거 잘 되면 그게 열매인 줄 아는 거예요. 그건 율법 아래서 여호와를 섬길 때 열매고 내 영혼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진리의 아들들에게 있어서의 맺어지는 열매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 것은. 그것은 바로 육과 영에 대한 분별을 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날 교회에서 어떤 교회는 그럽니다. 우리 교회 오면 아주 그냥 열두 지파로 나눠. 열두 지파로. 당신은 무슨 지파, 당신은 무슨 지파. 각 도마다 아주 그냥 지파를 이렇게 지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거 자기 지파들끼리도 싸워. 거기에 예수 함께 하시질 않아요. 예수님은 열두 지파가 아니라 바로 그 열두 사도들의 열두 제자들의 그 믿음, 오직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를 이룰 수 있는 믿음, 그 믿음 위에 있는 자들이 제자들이요, 그들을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영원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해요. 그들이 진리의 아들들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은 첫 열매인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진리의 아들이요 알곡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알곡이 예수님의 제자지, 아무나 그냥 뭐 예수님 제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먼저는 부모와 처자와 형제, 자기 목숨까지라도 미워할 수 있는 자가 제자가 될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또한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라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자기 소유를 버리는 자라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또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네 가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내가 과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있는지, 진리의 아들들이 되어 있는지, 많은 열매를 어떻게 해서 맺어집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오늘날 신앙인들이 죽었을까요?
죽은 자에게 있어서는 시기, 질투, 원망, 불평, 불만, 분쟁이 있지를 않습니다. 죽은 자가 무슨 음, 그런 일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사람 죽은 자가 그런 나와서 도로 싸우고 그러는 거 봤어요? 우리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의 믿음이 내가 예수 안에서 나를 부인하고 내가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짐으로 내가 죽었다고 할 것 같으면은 예수 믿는 자들 가운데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죽지 아니하고서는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 아래 죽어있는 자들을 다시 살리는 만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그랬어요. 바로 그분이 우리들의 구세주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들이 믿음으로 본받아서 순종하게 될 때에 나는 죽고 어자 할 때에 다시 사신 보혜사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보혜사로 말미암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그 말이에요. 성령의 열매는 사람의 능력으로 율법 아래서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오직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치 아니하면은 성령의 열매는 맺어지질 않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분들이 윤리 도덕적인 것으로 세상에서 좋은 일하고 그게 성령의 열매라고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줄을 알고 따라가는 분들도 있지만은 그것은 주님께서 인정하는 성령의 열매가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사람이 주는 게 아니다. 율법 아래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오직 다시 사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하게 될 때에 우리들 마음 안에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한 오직 유일하신 진리의 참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하시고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자가 되게 되고 나를 버릴 수 있는, 나의 소유를 다 버릴 수 있는 또한 많은 열매를 맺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먼저 부모, 형제, 자매, 이웃 모든 형제들보다도 나보다도 먼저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겠고, 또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자, 내 소유를 다 팔아서 흰옷을 사서 입으라고 그랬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는. 예? 바로 그 흰옷은 진리의 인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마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은 나의 소유를 다 팔지 아니하면은 절대 가질 수가 없어요. 바로 여러분들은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로마서 칠 장 사 절에 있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장사된 바 되었으니 이제는 다른 이, 예수가 아닌 다른 이라고 거기에 분명히 그렇게 돼 있어요. 곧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 그분이 누구예요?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가 보혜사예요. 보혜사. 보혜사에게로 가서 <clears throat> 가라고 하는 것은 보혜사를 만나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때서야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로마서 칠 장 사 절에 칠 장 사 절 오 절 그건 참으로 중요한, 그 두 구절만 바로 알게 되면은 죄의 근원도 알 수 있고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도 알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그 두 구절 가운데 다 있어요. 성경 말씀 많이 볼 것 없어요. 젊은 사람이나 머리 좋지 나이 먹어서 성경 말씀 뭐 한 구절 한 구절 외우기도 그 쉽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바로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구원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약속의 말씀. 약속을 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씨가 될 수가 없어요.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함께하는 진리의 아들들이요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